어느 심리학자가 벼룩을 가지고 벼룩이 얼마나 높이 뛸 수 있는지를 실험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보통의 경우 벼룩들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능히 뛸 수가 있고 어떤 벼룩은 무려 삼십 센티미터까지 높이 뛸 수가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벼룩을 유리컵에다가 넣고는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유리컵에다가 넣고 뚜껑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절반밖에 안 되는 높이죠. 그래도, 어, 벼룩은 그 유리컵 안에서도 계속 이렇게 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유리컵의 그 뚜껑 때문에 그 이상은 어, 뛰지를 못하고 그냥 유리벽에 어, 부딪히고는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는 한참 동안이나 그렇게 내버려 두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벼룩이 들어있는 유리컵의 뚜껑을 열어놓았습니다. 충분히 이십 센티미터, 어떤 벼룩은 삼십 센티미터까지 높이 뛸 수 있는 벼룩이니까 뚜껑을 열어놓았으니까 충분히 그 이상 높이를 뛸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벼룩들은, 어, 십 센티미터 이상을 뛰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어, 생각을 해보았더니, 어, 벼룩이 유리 뚜껑이 닫혀 있는 그동안에 나는 이 이상 뛸 수가 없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내 능력의 한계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상은, 어, 뛸 수가 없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놓아도 이 벼룩이 십 센티미터 이상을 뛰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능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제한시켜서 조그만한 어려움과 일을 만나도 쉽게 포기하고 힘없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말입니다. 실제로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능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를 한 나머지 인생의 조그만한 어려움 앞에서도 쉽게 포기하고 그리고 좌절하고 나약하게 살아가고 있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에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 주신 능력을 가지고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다시 믿음을 가집시다. 다시 믿음을 가집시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뭔가? 첫째는 거대한 세상 앞에선 나약한 우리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거대한 세상 앞에선 나약한 우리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 세상이 얼마나 거대한지 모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자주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리고 힘들어하게 되고 때로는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이 거대한 세상이 때로는 사람일 수도 있고 환경일 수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혹은 질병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너무나 거대하다는 것 때문에 힘들어 하는 일이 자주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민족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지 모릅니다. 성경에 보면 암몬 족속, 모압 족속, 블레셋 족속, 애굽, 바벨론, 아수리아, 페르시아, 로마 이런 족속들과 이런 나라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끈질기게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은 바로 블레셋 민족이었습니다. 농사를 지어서 추수할 때가 되면은 이 블레셋 민족이 찾아와서 곡식을 약탈하고 부녀자들을 납치해가고 집을 태우는 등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힘들고 괴롭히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또다시 큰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는데 이번에는 골리앗이라는, 골리앗이라는 큰 거인을 앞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왔는데 성경은 골리앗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다. 그의 키는 여섯 규빗 반 뼘, 즉 어, 오늘날로 말하면 이 점 팔 미터, 키가 이 점 팔 미터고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 약 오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아주 무거운 갑옷을 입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골리앗이 나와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금방이라도 칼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올 그런 태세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느 누구도 이 골리앗을 보고는 겁이 나서 나가서 싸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두 겁에 질려서 벌벌 떨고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포상금을 걸었습니다. 누구든지 나가서 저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는 내가 많은 재물을 주고 내 딸을 어, 주어서 사위로 삼고 그리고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 하고 엄청난 포상금을 걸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나가서 골리앗을 싸워 이기겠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이 거대한 골리앗 앞에서는 누구 하나 나서지를 못하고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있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도 이 거대한 세상 앞에 얼마나 나약한 존재들인지 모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돈 앞에 얼마나 나약한 존재들인지 모릅니다. 우리 청년들이 결혼을 하려고 그래도 돈이 없어서 결혼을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둔 부모들은 아이들의 그 거대한 양육비와 교육비 때문에 늘 생활이 쪼달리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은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노후에 내가 어떻게 살까, 노후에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에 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거대한 돈 때문에 우리는 그 돈 앞에서 얼마나 나약한 존재들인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건강 앞에서도 너무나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몸에 조그만한 이상이 생겨도 그냥 겁이 덜컥 나고 큰 병이 아닌가 하고 걱정을 합니다. 이러다가 내가 암에 걸리는 건 아닌가, 혹시 이게 뇌졸중은 아닌가 하고 마음이 그냥 약해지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은 겁니다. 저도 어, 젊었을 때에 이 콩팥 신장병으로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혹시 소변이 잘 안 나온다든지 몸이 부석부석 붓고 그러면은 덜컥 겁이 나는 겁니다. 혹시 또 이 신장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닌가, 이게 재발되는 건 아닌가, 그냥 마음이 졸여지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그 마음이 막 약해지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건강 앞에서 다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건강에 대해서 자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우리는 사탄의 막강한 힘 앞에서 너무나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사탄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온갖 나쁜 생각들을 막 심어 놓습니다. 온갖 미움과 분노와 그리고 두려움과 부정적인 생각들을 심어서 우리들을 하여금 불안하게 만들고 두려워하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시험 들게 만듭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탄에 의해서 한순간을 참지 못하여 죄를 짓는 바람에 교도소에 갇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이 막강한 사탄의 힘 앞에 여지없이 약하고 무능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거대한 세상 앞에서 너무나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교훈이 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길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골리앗 앞에서 아무 힘도 발휘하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을 때에 마침 다윗이 이 엘라 골짜기, 즉 전투를 하고 있는 이 엘라 골짜기에 왔습니다. 어떻게 왔는가? 아버지의 심부름을 온 겁니다. 이 전쟁에, 이 전투에 다윗의 세 명의 형이 지금 여기에 참여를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이 아들들의 어, 걱정이 되어서 제일 막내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면서 찾아가서 안부를 알아가지고 오라고 심부름을 보낸 것입니다. 이때 다윗의 나이가 십 대 후반, 지금의 고등학생쯤 되는 그런 나이에 아주 어린 나이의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와서 보니 이 골리앗이 큰 소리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데 이쪽 이스라엘 군인들은 아무도 나가지 못해서 벌벌 떨고 그냥 숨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볼 때에 얼마나 답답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사울에게 찾아와서 허락을 받고 자기가 나가서 싸우겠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 무엇을 가지고 나갔는가 하면 손에 작은 돌멩이 다섯 개와 물매를 가지고 나갔다. 물매는 우리나라 같으면 새총과 비슷한 그런 기능을 가진 막대기 같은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누가 보면은 아이들 무슨 전쟁놀이 하는 것 같, 같지 않습니까? 거대한 골리앗을 향하여 나갔는데 가지고 있는 무기라는 것은 겨우 돌멩이 다섯 개와 새총을 가지고 나가서니 말입니다. 그러니 골리앗이 보고 이게 기가 차는 겁니다. 그래서 너가 나를 괴로워보느냐 이러면서 내가 너를 공중의 새와 그리고 들짐승의 밥이 되게 해주겠다 하면서 막 업신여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다윗이 재빨리 물매를 가지고 돌멩이를 던졌는데 그 돌멩이가 마침 골리앗의 그 이마, 이 급소를 어, 때려서 골리앗이 땅에 떨어지고 엎드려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해서 이 거대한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는가? 사람들은 다윗이 돌멩이를 잘 던져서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돌멩이를 잘 던지는 사람이 다윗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해서 이 거대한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 있었는가? 다윗의 믿음이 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이 거대한 세상을 대하여 우리가 감당하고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겠는가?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윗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십오 절 보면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랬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은 만명의 군사를 일컫는 말이 아니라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믿었습니다. 다윗이 이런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다윗이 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가? 사십칠 절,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쟁을 하지만은 하나님이 이 전쟁의 성패를 주관하신다고 그렇게 믿었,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골리앗이 힘이 세고 그리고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주관하고 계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 다윗이 이 믿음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의 이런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과 맞아 떨어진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다윗이 그런 믿음이 없었다면은 그는 결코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런 믿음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연결되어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이 이 다윗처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나와 함께 하시면은 어떻게 되는가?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 앞에 어떤 거대한 것이 놓여져 있습니까? 그것이 가정의 문제입니까? 자녀의 문제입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입니까? 직장의 문제입니까? 혹은 질병의 문제입니까? 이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에 여러 가지 두려움과 그리고 불안과 염려가 있습니까? 밤잠을 자지 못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까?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거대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오래전에 운전면허증을 어, 따기 위해서 이제 학과 시험 통과하고 코스 시험 통과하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제 도로 연수를 어, 시험을 칠 때는데, 이 도로 연수는 이 조교와 함께 어, 같이 차를 타고 어, 일정한 이 도로를 이렇게 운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자동차 학원에서 나온 노란색 그 차 있죠. 그걸 이제 어, 타는데, 그런데 그날따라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겁니다. 그냥 날씨가 좋아도 긴장이 되고 겁이 나고 그런데 비까지 내리니까 얼마나 막 겁이 나고 핸들을 잡으려 하니까 막 손이 막 벌벌 떨리는 겁니다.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그러니까 옆에 앉아 있는 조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앞에도 브레이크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그때 브레이크가 이렇게 그 차에도 옆에 있는 줄 몰랐습니다. 브레이크가 내 앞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조교 앞에도 브레이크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배운 대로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급한 일이 생기면 내가 브레이크를 잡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평소 배운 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겁니다. 아, 저는 옆에 있는 조교가 내 옆에 앉아서 브레이크를 이렇게, 예, 이렇게 작동한다는 것을 알고는 그제서 마음이 안심이 됐던 것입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렸지만 그러나 옆에 조교가 앉아있다는 생각에 도로 연수를 잘 마치고 그리고 무사히 돌아와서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치고 우리를 근심하게 만들고 불안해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서 내 인생의 브레이크를 밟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주님이 내 옆자리에 함께 계셔서 내 인생의 여정을 함께 동행하시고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마음의 담대함이 생기고 마음의 평안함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인생의 길을 내 혼자 간다 그러면 정말 겁이 나고 불안해하고 두려움이 생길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내 옆에 계셔서 인생의 페달과 인생의 브레이크를 밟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마음의 안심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거대한 문, 세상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 우리가 신앙적으로 풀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동안교회를 담임하고 계셨을 때의 일입니다. 이분이 전 책에 이런 간증문을 제가 보았습니다. 동안교회에 담임하고 계실 때에 예배당을 짓게 되었는데 예배당을 지으면서 개척교회 하나를 지어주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개척교회를 수억 원을 들여서 어, 교회 건물을 지어주기로 했는데, 그런데 예배당을 짓는 중에 아이엠에프가 터진 겁니다. 본교회 재정도 굉장히 어려워졌는 것은 말할 나위가 없었습니다. 대개 이런 경우를 어떻게 합니까? 개척교회 지원을 중단하거나 아니면 축소하거나, 대개 많은 교회들이 재정이 어려우면 선교를 끊고 전도를 끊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고 개척교회의 건축을 먼저 하고, 그리고 본교회의 건축은 나중에 은행 대출을 받아서 뒤에 건축을 완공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개척교회를 먼저 짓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믿음이 생겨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고 중단하지 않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정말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수년 만에 은행빚을 다 갚고 예배당을 헌당을 하게 되었다고 간증한 것을 책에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현실을 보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현실을 보면 마음이 포기하고 싶습니다. 경제적으로 쪼달리면 헌금을 줄입니다. 바쁜 일이 생기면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의 본능이고 대개 이런, 이런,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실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은 마음이 담대해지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성패가 나에게 달려있지 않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는 담대한 믿음을 갖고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벤허라는 영화를 어, 여러분들 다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벤허의 영화의 가장 숨막히고 흥분되는 클라이막스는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벤허가 자기 옛 친구 메살라와 마차 경기를 하는 그 장면일 것입니다. 그 얼마나 그 장면이 위험한 장면입니까? 그렇잖아요. 까딱하면은 어, 목숨이 오고 가는 그런 정도 굉장히 위험한 장면인데, 대개 이런 경우는 대역을 쓰죠. 어, 스턴트맨을 쓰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벤허 영화를 제작한 윌리엄 와일러 감독은 이 대역을 쓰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영화에 좀 더 실감이 나고 흥미진진하기 위해서 어, 이 벤허 역할을 맡은 찰턴 헤스턴에게 직접 이 마차를 몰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이 찰턴 헤스턴이 말합니다. 내가 마차를 모는 법은 내가 배우겠지만 마차를 몬다 하더라도 어떻게 그 마차의 그 대결에서 내가 이길 수가 있는가? 아니, 나는 아마추어고 저쪽은 프로인데 내가 어떻게 아마추어가 프로를 이길 수가 있겠는가 하고 난색을 표했다 그럽니다.
그러자 감독이 말하기를, 자네는 걱정하지 말고 그저 마차만 운전하라는 겁니다. 마차에 서서 절대로 그 어, 말의 끈을 놓지 말고 마차에서 떨어지지 않기만 하면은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마차에서 떨어지지 않고 그 끈을 놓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만 가기만 하면은 그 다음엔 내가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왜요? 자신이 영화를 찍는 감독이지 않습니까? 그 뒤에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네는 그 말에 끈을 놓지 말고 앞만 바라보고 마차를 몰고 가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알아서 자네 이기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찰턴 헤스톤이 감독의 말을 믿고 그 마차 경주에서 마차에 떨어지지 않고 그 끈을 놓지 않고 그 말을 바라보면서 힘써 달려갔다는 겁니다. 자신은 말만 몰았을 뿐인데 나중에 보니 자기가 그 마차 경주에서 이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해줬다고요? 감독이 그렇게 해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감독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계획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앞만 바라보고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믿음의 경주에서 달려가기만 하면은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알아서 해 주시는 것입니다. 결코 믿음의 끈을 놓지 말고 주님 바라보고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면은 그 다음에 인생의 감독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거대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때로는 절망하고 싶고, 때로는 원망하고 싶고, 때로는 불평하고 싶지만, 그러나 우리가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결코 우리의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달려가기만 하면은 그 다음엔 주님이 이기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게 능력 주시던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믿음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그랬습니다. 세상을 이긴 믿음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 아무리 있어도 이 거대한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거대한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다시 믿음을 가집시다. 다시 믿음을 가집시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기에 너무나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는 너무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금년 한 해도 이 믿음 가지고 사셔서 능히 감당하시며 이번 한 주간에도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믿음의 끈을 놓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시면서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